안녕하세요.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. 제가 어제 산에 올라가 봤는데 벌써 봄이 찾아온 느낌이 물씬 들었습니다. 따뜻하고 활동하기 참 좋은 봄인데 그와 반대로 입맛이 떨어지고 식후 춘곤증으로 인해서 늘어지는 분들도 앞으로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이런 증상을 완화시키는 최고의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산에 가서 갑자기 생각난 것이 이 춘곤증이나 입맛을 돋궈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식품들을 생각하게 되었는데 바로 봄나물, 산나물, 들나물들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봄에 만날 수 있는 취나물, 참나물, 방풍나물, 쑥, 냉이, 미나리 등등 이런 나물들을 우리가 어떻게 먹어야 되며 어떻게 조리해서 먹어야 되며 또 어디에 효과가 있는지 또 어떤 사람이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사실 정확한 정보나 정확한 그 방법들을 모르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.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특별히 입맛을 돋구어주고 그리고 위장 건강도 그리고 간 건강까지도 챙겨줄 수 있는 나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특별히 나물 조리법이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조금만 배우면 누구나 다 가정에서 실천하실 수 있고 또 나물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저희가 4월 9일 시작하는 2주 힐링 디톡스 라이프에서는 나물들에 대한 조리법, 그리고 또 그 나물에 대한 영양, 그리고 그 나물이 어떤 효과를 미치는지, 어떤 분들이 드시면 좋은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저희가 강의하고 또 천연 치료 방법들을 저희가 알려드리고 그리고 함께 요리하고 함께 익힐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간을 투자하셔서 정말 가치 있는 시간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. 한번 배워서 계속해서 그것을 활용할 수 있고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